혹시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 내 의견을 어떻게 설명할지 막막했던 적 있나요? 사도 바울이 고대 철학의 중심지인 아테네에 갔을 때 딱 그런 상황이었어요. 도시엔 온갖 우상들이 가득했고 최고의 지식인들은 그의 말을 듣고 싶어 했죠. 아레오바고라는 유명한 토론의 장에서 바울은 연설을 시작했어요. 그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쓰인 제단을 봤다며 바로 그 신에 대해 알려주겠다고 했죠. 바울은 하나님이 인간이 만든 신전이 아닌 온 세상에 계시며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는 분이라고 설명했어요. 여기서 정말 지혜로운 점이 나와요. 그는 아테네 사람들이 잘 아는 그들의 시를 인용했어요. 우리는 신 안에서 살고 움직이며 존재한다고요. 자신들의 언어와 문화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자 사람들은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죠. 이건 낯선 진리를 전할 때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다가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줘요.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 존재 자체의 근원이시라는 메시지를 전한 거죠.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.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. 만약 당신의 생각과 가치를 누군가에게 전해야 한다면 그 사람의 세상에 어떻게 한 걸음 다가갈 수 있을까요?